오붓하이 저녁 부동산 뉴스와 경기도 하락률 Top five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은행서 중도금 대출 못해준대요. 건설사들 초비상이라는 헤드라인입니다. 대구와 울산에서 초기 분양률이 저조하면서 중도금 대출 거부 사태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금융회사가 정한 대출 기준인 분양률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크게 밑돌기 때문인데요. 조합과 건설사 모두 어려움이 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마도 이자율 십 퍼센트 이상 캐피탈사나 저축은행 돈을 써야 할 듯합니다. 처음부터 싼 값에 분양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욕심만 가득한 이들에게 정부는 국민 세금으로 지원을 해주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이씨비가 기준금리 삼 점 칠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했다고 합니다. 유럽이 금리를 또다시 올렸는데요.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는 향후 금리 인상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 말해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유럽의 근원 물가는 역대 최고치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는데요. 미국보다 금리 인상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럽과 미국 모두 우리보다 금리가 높은데요. 외국의 고금리를 좇아 자본이 빠져나가면 환율이 올라 우리나라 물가는 재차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그동안 금리를 올렸던 노력이 수포가 되지 않도록 더욱더 물가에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집주인 여러분 집값 포기하세요라는 전문가의 이 차 하락 경고가 나왔습니다. 김인만 부동산 경제연구소 소장 의견인데요. 주된 하락의 이유는 금리는 올랐는데 전세가격은 하락했기 때문이랍니다. 사월 이후 거래량 감소도 이 차 하락의 징조로 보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 일 년 만에 개포주공이 반토막 난 예를 들면서 이때도 첫 충격 때는 이십 퍼센트만 빠졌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과거 기억하시고 추가 하락 때 떨어지는 칼날 잡지 마시길 바랍니다. 충분히 바닥에 접근하면 저희 채널에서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오늘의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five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는 오산에서 나왔습니다. 오산세교 이편한 세상 이십오 평이 이억 육천에 중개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사억 오천으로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네요. 경매도 한 건 진행되고 있어 추가 하락할 예정입니다. 다음 사 위는 수원 영통에서 나왔습니다. 원천레이크파크 이십일 평이 이억 칠천오백에 거래되었는데요. 이전 고가 사억 구천 대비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네요. 여긴 삼성전자 수원 본사 바로 위에 있고 광교와도 붙어있는데도 끝없이 추락하네요. 삼 위는 부천 소사에서 나왔습니다. 소사주공 일 단지 이십사 평이 이억 사천오백에 중개 거래되었네요. 최고가 사억 삼천팔백 하락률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이 위는 시흥 장곡동에서 나왔습니다. 숲속마을 일, 이 단지 이십삼 평이 이억 사천팔백에 중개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사억 오천 대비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네요. 대망의 일 위는 화성 병점에서 나왔네요. 병점역 에듀폴의 삼십이 평이 삼억 오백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오억 오천오백 대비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가장 빠른 부동산 뉴스와 시세를 매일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